오늘은 엑스포 조직위원회 사무실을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엑스포 조직위원회 사무실은 종합사회복지관 3층에 있습니다. 마침 우리 조직위원회 이지영 주무관님이 계시는군요. 오늘 이지영 주무관님을 안내를 받아서 조직위원회 사무실 한번 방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4월 25일입니다. 이지영 주무관님 반갑습니다.
이쪽으로 오시면 됩니다.
우리 조직위원회를 한번 사무실 방문하고 싶은데 안내 좀 부탁드릴게요.
들어오시면
여기 조직위원회 현판도 있습니다. 종합사회복지관이고요. 이것도 꼼꼼하게 유튜브 애꾸님들 늘리시려고 검색 방법을 또 안내해 놨군요.
구독을 하시고,
구독하면 입장할 수 있는 거예요.
구독을 하시고,
이거 멋진데요.
구독을 하시고.
이게 들어오니까는 종합사회복지관 사무실이 있고요. 우리 미라양이 나왔습니다. 1층에 엘리베이터도 있고요. 1층에 계단도 있습니다. 엑스포 조직위원회에서 설치한 홍보대도 있네요. 옆쪽으로 함양에서 생산되고 있는 항노화 제품들도 쭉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 코너는 산삼을 이용한 화장품이 되겠습니다. 농축액도 있고요. 산삼 농축액 골드스틱, 대환, 진생 흑도라지, 상품들이 다양하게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격이, 이 가격표도 붙어 있고, 이 하단에 전화번호도 있군요. 그러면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 3층에 조직위원회 사무실을 안내해놨군요. 엘리베이터 탔습니다.
문이 닫힙니다.
엘리베이터 안에 자활센터에서 운영하고 있는 지리산 한우곰탕 포스터도 붙어 있네요.
3층.
지하센터는 그 지하실 사무실이에요. 지하 1층에 자활센터 사무실이고요. 1층에는 건강관리실, 건강관리실, 2층은 소방당, 놀이방, 3층에 함양주문 상담센터, 또 조직위원회 사무실 사무실이 있군요. 3층에 도착했습니다. 엘리베이터 나오니까 2층으로 조직위원회 3층 사무실이 4호에 있네요. 그리고 엘리베이터 우측으로 제 앞에 조직위원회 사무실이 보이는군요. 3층에도 홍보 엑스포 홍보 배너가 있습니다. 바깥에 테라스도 있네요.
테라스를 열고 나가니까 야외로 바로 통하는 느낌이 오네요. 전망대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저 앞쪽으로 최치원 역사공원도 있고 문화예술회관 건물이 보입니다. 그리고 주차장이 쭉 있고요. 그 옆쪽으로 천사화로구이 식당이 보입니다. 여기 사물에 피난 그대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305 조직위원회 사무실 안내판이 있고요. 들어가는 입구에 조직위원회 직원들 좌석 배치도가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흔들림 방지해 주는 거고, 그리고 이게 뭐 인터넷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거 10만 원대. 제가 인터넷 검색해보고 산 건데, 뭐 사용을 안 하다 보니까 뭐 두 개씩 두 개씩 샀고, 뭐 흔들림 방지 말고도 뭐 그 외에 기타 기능들이 뭐 많이 있는데, 일단 제일 큰 기능은 흔들림 방지고, 적당히 맞춰가지고 이렇게는 이제 일어서고, 이제 연결됐고, 연결됐으면은
카메라 연결. 아, 이 앱에
켜졌고,
이게 초점 맞추면 됐네요.
이렇게 되면
사장님 유튜브 이렇게 유튜브
고정이 각도가 잠깐만 두 번 누르면은 이게 작동법이 좀 한번 좀 익숙해져야 되고, 이렇게 이게 기본 기능이고, 이제 앱이 연결이 됐기 때문에 요거 초점 맞추는 거,
설명 좀 오,
초점 맞추고 요거 버튼을 누르고 하면 zoom in, zoom out.
오, 장난 아니다.
오, zoom in, zoom out. 그리고 요 왼쪽에 이거는 사진 촬영, 요거는 동영상 촬영.
요 옆에 이거는 이제 초점 맞추는 기라.
아니, 그걸 누르고 이걸 돌리면은 zoom in, zoom out.
파란
이걸 안 누른 상태에서 이걸 돌리면은 초점.
거기 들어와 있네.
그 외에 메뉴 눌러가지고 뭐 디카 같이 막 여러 가지 기능을 이용할 수 있고, 줌
얘는 버튼이 있잖아.
누르고 나서 이거 사람을 잡으면은 사람 따라다녀. 따라다녀가지고 얘가 뭐 어디 있고 이렇게 따라다녀서 찍고.
아니, 사무실에서
올릴 것 같으면 눌러야 돼요.
맛만 보면 알겠는데.
예.
땡! 나는 식당 주인 될 거야. 브루프 나눠주는.
이게 좀 만져봐야 이렇게 좀 익숙해져 가지고 이게 좀 구별로 한 개씩 들고 가서 좀 만져보고 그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